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님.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무서운이야기 또 들려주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전화 연결했습니다.
요번 얘기는 한 다리 건너서 아는 지인으로부터 들은 체험담이에요.
네.
조금 기묘하기도 하고 슬플 수도 있는 얘기라서 꼭 한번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 자, 그러면 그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이제부터 그 여성 지인분을 A라고 호칭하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A는 본래 경상도에서 살다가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해서 상경한 케이스예요.
음.
재학하던 고등학교에서도 성적이 워낙에 좀 뛰어났던 편이라 대학 합격이 확인됐을 때 고등학교 정문에 플래카드로 이렇게 대학이랑 이름이 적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일이 있었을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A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 물론 다른 것도 기쁘고 즐거웠지만 그중 제일 행복했던 게 바로 본인의 로망을 이룰 수 있다는 기대 때문이었대요. 이 A의 집은 어머님이 무당을 하시는 소위 무당집이었대요.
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집안 전체가 좀 종교적인 색채가 엄청 강했다는 거죠. 아시겠지만 그런 집이 다 그렇듯이 이 A의 친구들은 맨날 A 교복에서 야, 향냄새나 이런 식으로 짓궂게 좀 놀리기도 했고요.
음.
성격이 워낙에 좋아서 왕따를 당한 건 아니었는데 일단 본인부터가 그런 환경이 너무 싫었대요. 실제로도 집안에서는 묘한 탄내랑 향 특유의 냄새가 섞여서 거의 공부를 핑계로 독서실에 다니면서 잠만 집에서 자는 식으로 생활을 했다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자란 A가 가장 크게 가지고 있던 로망이 뭐였냐면 바로 자취였대요. 그것도 소위 인스타 감성이라고 하죠.
음.
그런 감성적이고 세련된 고급진 라이프 스타일, 이런 걸 추구하다 보니까 근처 지방도 아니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붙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취는 당연한 거고, 만약에 자취방을 잡게 되면, 집에서 벗어나게 되면 아, 이제 내 욕심대로 내 방을 꾸미고 살아야지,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3학년 겨울방학, 이 자취방을 알아보러 갈 때가 돼서 서울로 이제 어머니와 함께 상경을 했는데 A가 이때 정말 기가 막힌 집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조그만한 방 하나, 그리고 부엌을 겸하는 거실 하나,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달린 소박하고 작은 집이었대요.
음.
사실 그래봐야 대학생 자취방인데 뭐 그렇게 대단한 방을 찾았겠어요.
음.
하지만 놀랍게도 이 방이 고작 몇 개월 전에 리모델링을 한 건지 눈을 씻고 찾아봐도 하자가 없더라는 거예요.
음.
내부도 잘 돼 있고 옵션으로 딸려오는 가구는 하나같이 세련된 신품이고, 더구나 이제 보러 간 시간이 이른 아침 시간이었는데 창밖으로 크게 창이 나 있고 새 지저귀는 소리가 그렇게 싱그러울 수가 없더라는 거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방점을 찍었던 게 이렇게 마음에 쏙 들고 예쁜 집이 가격까지도 알아본 중에 제일 싸더라는 거예요.
네.
이 상경하는 게 워낙 큰일이다 보니까 어머님이랑 같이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집을 알아봤었는데 그중에서 제일 가격이 저렴한 편이었대요.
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다니려던 대학과는 거리가 조금 있다는 점 정도?
음.
이제 어머님과 함께 집을 둘러보던 A는 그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했대요.
음.
그리고 당연히 이 집이 아니면 안 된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죠. 근데 문제는 A와 함께 이렇게 집을 찾아보고 계시던 어머니가 이 집은 안 된다고 극구 말리시는 거예요.
음.
차라리 엄마가 돈을 좀 더 보태줄 테니까 대학에 좀 더 가까운 쪽으로 방을 잡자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음.
그리고 A가 왜 그러냐고 말을 물어봐도 거기에 대해서는 이유를 설명해 주지 않으셨고요. 하지만 이 A는 결사적으로 그 집을 좀 고집을 한 거예요. 대학 좀 먼 거는 뭐 운동 삼아 걸어 다녀도 된다. 뭐 또 대학가 너무 가까우면 시끄러워서 못 잔다. 새 집이나 다름없는데 이만한 가격이면 좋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요.
음.
고등학교 때까지는 진짜 죽었다 생각하고 엄마 말을 순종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독립할 때가 됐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고집이 생겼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고집 부리는 딸을 본 어머니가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설득을 포기하셨대요. 그 집에서 살아도 좋은 대신 딱 두 가지만 지켜라 라는 조건을 거셨다고 합니다.
음.
첫 번째 조건은 이 방에서 1년만 지낼 것. 어머니가 본인이 집을 새로 골라주진 않을 테니까 내년에는 반드시 다른 집으로 이사해야 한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바로 잠자는 방향. 이게 당시 침대에 있던 곳이 아까도 말했지만 크게 창이 열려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석 쪽이었는데 반드시 창 반대쪽으로 머리를 향하고 자라.
음.
이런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네.
이게 참 듣기에도 좀 정상적이지 않기도 하고 더군다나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무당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면은 차라리 방을 옮기고 말았을지도 모르는 일인데 네, A는 그냥 "어 알겠습니다."
그쵸.
하고 수락을 해 버렸대요.
음.
이게 사실 어머님이 평소에도 무속인이시다 보니까 좀 뜻모를 일이나 행동을 자주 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이유를 캐물어도 그걸 알려주진 않는 편이셨대요.
음. 네.
그러니까 A한테 있어서 어머니의 이런 당부는 뭐 들어두면 좋고 지키면 좋을 일, 그 정도였다는 거죠.
음.
만약에 어머니가 아 곧 죽어도 안 된다고 말리셨으면 모르겠는데 뭐 그 정도 조건이면 상관없지 않겠느냐 생각했던 A는 이 조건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음. 네.
대학 생활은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대요. 특히 원래 살던 곳이 경상도 쪽이다 보니까 사투리가 심해서 몰랐는데 서울말이 그렇게 달큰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이게 워낙에 경상도 방언이 어감이 세기도 하고 좀 험하잖아요, 말이.
음. 예. 뭐 험하진 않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싸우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 정도로.
<laughs> 네네. 그럴 수도 있죠. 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서울말로 하는 건 욕도 애교처럼 들리더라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여자 혼자 타지에 나와 있는 두려움보다 그냥 즐거움이 더 강했다는 것 같아요.
음.
더욱이 이제 원래 자기가 진로로 잡으려던 직업과 딱 맞는 과에 가서 대학 수업도 행복하게 들었고요. 오죽하면 이제 갓 들어온 1 학년생한테 교수님이 대학원생 얘기를 꺼내실 정도였다나?
음.
친구들이나 선배들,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다 원만하고 학교 수업도 좋다 보니까 하루하루 사는 게 즐겁고 행복했대요.
오.
그리고 거기에 방점을 찍은 게 바로 자취방. 틈만 나면 이제 알바도 하고 뭐 조교 대행도 하면서 모은 돈으로 대학로 근처에 있던 잡화점을 다니면서 예쁘고 귀여운 물건들을 다 사 모았대요, 얘가.
음.
그리고 그걸로 집을 꾸미기 시작하니까 아 그냥 어디 안 나가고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더라는 거예요.
<laughs>
아무래도 어머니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좀 옛스러운 생활 방식을 고수하는 편이셔서 집에 있을 때는 침대조차 써본 일이 없었고 이부자리도 그 왜 할머니 이불이라 그래서 쨍한 원색 색감의 누비 이불들 있잖아요.
아, 두꺼운 거.
예.
네.
그런 걸 덮고 자다 보니까 새 침대에 하얗고 도톰한 레이스 달린 오리털 이불을 깔아 놓고 자니까 그 만족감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정도였대요.
음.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어머니 부탁은 순종적으로 들어서 머리는 창가 반대편으로 놓긴 했지만 그러던 어느 날에 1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시험 기간이 끝난 기념으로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였대요.
네.
여기서 좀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 A가 평소와는 좀 다르게 잠들었던 거예요.
음.
물론 이제 듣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취해서 창가 쪽으로 머리를 향한 건 아니고 그냥 옆으로 누워서 잠들게 된 거죠.
음.
흔히 말하는 이제 아기 자세라고 하죠.
네.
사실 평소에 A가 잘 때는 평범하게 이렇게 위를 바라보고 잔대요.
음.
손을 이제 배나 가슴에 모으고 머리는 천장 쪽을 향해서.
음.
근데 그날따라 좀 과식을 하기도 했고 술에 많이 취했잖아요. 그것도 거의 처음으로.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취한 와중에 생각이 좀 잘 안 돌아가서 내가 너무 배가 빵빵하고 부른데 만약에 이대로 잠들어서 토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얘는. 그리고 좀 웃긴 게 거기에 대한 대책이랍시고 옆으로 누운 거죠. 만약에 내가 자다가 토를 하더라도 옆으로 누워있으면 숨 막혀서 죽지는 않겠다. 이런 좀 알 수 없는 사고 흐름으로 좀 많이 취했던 거겠죠, 얘도.
음. 네.
그렇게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한참 잘 자다 말고 A가 잠에서 깼대요.
음.
자기도 갑자기 왜 잠에서 깬 건지 몰라서 비몽사몽 정신을 가다듬는데 깨닫고 보니까 발이 너무너무 시렵더래요.
음.
그때가 아까도 말했지만 1학기 기말고사가 끝날 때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6월 중순쯤이고 봄은커녕 이제 슬슬 초여름 가까워올 때라 낮에는 가끔 에어컨을 틀어야 할 정도로 날씨가 따뜻할 때였는데 속으로 아, 씨, 발이 왜 이렇게 시렵지 하고 누운 채로 발을 막 문대는데 그러다가 눈을 떠보니까 시야가 캄캄하더래요.
음. 음.
이 사는 곳이 대학가였잖아요.
네.
더군다나 시험 기간이 끝난. 그러다 보니까 그 크게 열린 창 안으로 그 온갖 네온사인 빛들이 들어와서 밤에도 조명 없이 환한 편이었는데 눈앞이 새까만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눈에 초점을 맞춰보니까 방이 어두운 게 아니라 자기 눈앞을 뭐가 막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창밖에서 들어오는 희미한 빛으로 이렇게 윤곽을 살펴보니까 새까만 발이라는 거죠.
헐.
이게 새까맣다고는 해도 뭐 이제 소위 말하는 다른 인종분들 것처럼 건강하고 윤기 있는 검은색이 아니라 무슨 목탄을 사람 발 모양으로 이렇게 깎아놓은 것처럼 생기 하나 없이 푸석푸석하고 메마른 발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걸 인지한 순간 얘도 이제 잠에서 확 깨면서 심장이 덜컥 뛰쳐오를 정도로 놀란 거죠.
음.
그리고 그제야 이제 발이 왜 그렇게 시린지 알게 된 거예요.
네.
이 당연한 논리인데 자기 눈앞에 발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발 쪽에는 누군가 다른 사람의 얼굴이 있겠죠.
어.
그리고 그 사람의 입김이 계속 발에 닿는 거예요.
으.
일어나서 막 비명을 지르고 싶은데 몸은 꼼짝도 안 하고 가위 눌린 것처럼. 그리고 사정을 이제 다 깨닫고 잠에서 완전히 깨다 보니까 발이 시려운데 그 발에 사람 호흡처럼 이렇게 일정 주기로 훅 훅 하고 바람이 불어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렇게 눈을 뜰 것 같으면 새까만 발이 움찔움찔 움직이고. 이게 진짜 눈 뜬 채로 악몽이라도 꾸는 것 같은데 벽에 걸어놓았던 아날로그 시계가 있었거든요.
네.
그 시계 초침 소리가 정말 선명하게 들리는 거예요. 밖에서는 사람들 시험 끝나서 놀고 먹는 소리 들려오고 시계 초침이 째깍째깍 하는데 자기는 지금 비좁은 침대에서 정체불명의 누군가랑 서로 반대로 누워있는 상황.
와.
그게 진짜 그렇게 무서울 수가 없더라는 거죠.
끔찍하네요.
네. 그리고 A가 정신을 차린 건 다음날 오전 12시를 넘기고 난 다음이었더라고요.
음.
어느샌가 이제 정신을 잃듯이 잠이 들었다가 깨니까 A가 일어나자마자 곧장 화장실로 뛰쳐가서 속을 전부 개운했대요. 그리고 바로 어머님께 전화를 건 거죠.
음.
뭐 뜬금없는 전화긴 했는데 이 어머님도 A 목소리를 듣자마자 사정을 짐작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집에 있지 말고 나와서 시간 보내고 있으라고 말하신 다음에 바로 서울로 올라오셨다나 봐요. 그리고 전후 사정을 말씀해 주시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집 구하러 갔을 때 어머니가 처음 그 방에 들어가셨잖아요.
네.
그때 침대에 검은 형체가 누워있는 걸 보셨대요.
보셨네요?
네, 어머님은 보셨대요.
음.
분명히 새로 리모델링하고 아무도 들어온 적 없다고 했는 방인데 웬 입주자가 있지? 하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자세히 보니까 이게 사람이 아니라고 깨달으신 거예요.
음.
좀 특이한 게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머님이 평소에 그런 걸 볼 때는 일반적인 사람과 좀 전혀 다르게 보인대요.
음.
그러니까 그런 알 수 없는 것들을 보실 때는 뭐 윤곽이 이렇게 사람처럼 안 보이게 희미하다든지 아니면은 생긴 게 보통 사람과 좀 지나칠 정도로 이질적으로 다르게 생겼던지.
네. 음.
근데 그런 어머님 눈에 그냥 누워있는 사람 아닌가 싶게 선명하니까 이게 어머님 입장에서도 너무 불길하고 두려운 거예요. 다만 이 검은 형체가 조금도 미동을 안 할 뿐더러 어머님이 보시기에 이게 원한을 품은 건 분명한데 뭔가 목적성 같은 걸 갖고 있지 않아 보이더라는 거예요.
음.
원래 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사람을 해치려고 드는 것들은 어차피 보통 사람은 자기를 못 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대놓고 그럴 의도를 드러내고 있대요.
어.
네, 그러니까 해치려는 사람일 경우엔 뭐 큰 소리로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리를 지르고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음. 음.
근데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으니까. 그래서 깨름직하긴 하지만 얘가 이 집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니까 별 상관없겠지 하고 넘어가신 거죠.
네.
대신에 혹시나 싶어서 나중에 이 딸인 A 모르게 부동산 중개인 쪽에 사정을 좀 물어보셨대요.
음.
뭐 "아, 아무 일 없습니다." 당연히. 자기가 집주인이니까 그런 말을 했겠죠.
음.
근데 사장도 어머니가 "아, 나 무당이고 그 집에서 뭐 봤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밝히니까 결국 횡설수설하다가 사정을 말해 줬대요.
오.
A가 머무르던 빌라였거든요, 머무르던 곳이.
네.
이곳이 학교 근처긴 해도 거리가 좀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학생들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종종 쓰던 그런 방이래요.
음.
그리고 A 이전에도 그 방에 묵었던 사람이 있었고요.
음.
이 사람을 편의상 B라고 부를게요.
네.
이 B라는 사람이 여기에 살고 있었는데 문제는 본인의 의사로 거기에 머무르던 게 아니래요.
음?
왜냐면 이 B가 흔히 말하는 약간 모자란 사람, 그러니까 정신지체를 좀 앓고 있던 사람이었다나 봐요.
아. 네.
정확한 병명 같은 건 뭐 남이니까 모르지만 어쨌건 대화하거나 생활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음.
뭐 기껏해야 한 대여섯 살 정도? 그 정도 지능밖에는 못 갖춘 것처럼 보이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 B를 그 방에 집어넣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B의 모친이었대요.
헐.
처음엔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무리 그래도 돌봐주는 사람도 없이 이런 사람을 그것도 혼자 지내는 방에 두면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아느냐, 이런 식으로 건물주가 좀 난색을 표했는데 이 어머니라는 사람이 "아, 그냥 얘한테서 완전히 신경 끄셔도 된다.
음.
그냥 돌볼 생각 안 하셔도 된다." 하고 딱 잘라 말하고는 2 년치 방세를 선불로 넣었다는 거예요.
아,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사실상 유기죠.
아. 참.
예. 뭐 이게 사람 된 도리로 그러면 안 되는데 또 마침 당시에 뭔가 좀 사정이 있어서 목돈이 좀 급했나 봐요, 건물주가.
음. 음.
그래서 각서를 쓰게 했대요. 사고가 나도 본인이 책임을 지진 않는다는. 그걸 쓰고 그 계약을 받아들인 거예요.
네.
이 B가 그 방에서 지낸 세월이 무려 반년이었대요.
음.
이 해당 건물 1 층에 공용 부엌이 있었는데 물론 방마다 따로 이제 조리시설이 있지만 손님 유치용으로 이제 편의시설 같은 걸 해 놓잖아요, 대학로 같은 데서 보면.
네.
예, 그 건물에 있던 게 1 층에 공용 주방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매일 밥이랑 김치를 무료로 주고 있었대요.
음.
그러니까 식비라도 좀 아끼라는 명목으로.
네.
그리고 B는 이것만 계속 먹으면서 버틴 거죠.
음.
돈이 있는지 없는지는 몰라도 아까도 말했다시피 6살, 7살이면 미취학 아동이잖아요.
네.
그 정도 지능밖에 없는 사람이 그냥 가져가도 되는 밥이랑 김치만 갖다 계속 먹으면서
아.
이 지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런 데서 주는 밥이고 뭐 김치라는 게 정상적으로 소분을 해 놓질 않아요.
음.
얘기를 듣기로는 거기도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하나하나 소분해 놨다고 하더라고요.
네.
비닐로 된 김치, 비닐로 된 밥 이거 두 가지만 그냥 매번 방에 들고 가서 먹고, 그리고 당시 이제 발견을 했을 때는 그 좁은 방에 비닐 있잖아요. 아까 말했던 밥 비닐, 김치 비닐들이 가득 쌓인 상태로 그 안에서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음. 아.
그 이 사람이 죽은 것도 사실 신경을 안 쓰면 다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후에 좀 상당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발견이 됐다나 봐요. 그래서 방에 뭐 벽지며 침대에 그런 게 뱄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통째로 벽지며 가구 같은 걸 전부 새로 들이는 리모델링을 했던 거고.
아.
사건이 그렇게 되고 나서 B의 어머니라는 사람이 번호는 남겨놨었대요.
음.
근데 거기에다가 연락을 해봐도 받지도 않고, 그 원래 무연고자 시신이 나오면 우선 병원에 간 다음에 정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연락이 간다더라고요.
어? 네.
그렇게 해서 연락을 했는데 시신 인도할 생각 없다고.
<gasps>
그러니까 수령 의사가 없는 시신의 경우에는 이제 무연고자 시신으로 처리가 된다더라고요.
아 그쵸.
예. 근데 문제는 이 사후에 B, 죽은 뒤에 B였대요.
네.
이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죽고 나면 정신이 돌아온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
그 왜 막 치매에 걸린 채로 돌아가셨던 할머니가 꿈에 나올 땐 너무 멀쩡하시더라.
음. 어 네. 그런 얘기 있죠.
네. 뭐 이런 얘기들처럼 이 B도 죽고 나서 정상적인 상태가 된 거예요, 정신이.
음음.
그리고 그때까지는 모르고 있다가 그제야 깨달은 거죠, 자기가 버려졌다는 걸.
아.
차마 떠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부모한테 돌아갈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거기 버티고 있었던 거라나 봐요, 어머님 말로는.
어. 아 짠하다.
이 어머니가 A한테 창가 반대편으로 머리를 놓고 자라고 했잖아요.
네.
그게 왜 그랬냐면 이제 본인이 무당이시다 보니까 행여나 나를 닮아서 그런 쪽으로 가능성이 좀 있을까 봐, A가 만약에 그 B와 얼굴을 마주대고 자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B를 몸에다가 실을까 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아. 네.
1년만 지내라고 한 것도 혹시나 반대로 놓고 자더라도 1년이나 같이 지내다 보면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받을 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무당에 관해서 그동안 자세한 설명을 안 해준 것도 혹시 모르니까 대물림 될까 봐 자기 직업이 아예 아는 게 없도록 하려고 그러셨다더라고요.
음. 아. 네.
근데 얘기를 듣던 A가 만약에 내가 엄마를 닮아서 촉이 있으면 혹시라도 뭔가 좀 낌새 같은 걸 알아챌 수 있다면 왜 내가 방에 들어올 땐 몰랐지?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나 봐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A도 알았대요.
어?
이 A가 뭐 무슨 영문 모를 소리를 들으니까 좀 자세하게 설명해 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혹시 처음에 방에 들어올 때 새소리 같은 거 못 들었냐고 하시더래요.
오, 네네네. 들었죠.
네, 아까도 말했지만 그 창밖으로 새소리가 들렸다 그랬잖아요.
네.
A가 소름 돋아서 그랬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기를 이 B가 누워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누워 있는 내내 계속 휘파람을 불고 있었대요. 그리고 이 A도 이제 그제야 생각이 나기를 그 사는 곳이 대학로였잖아요.
네.
그리고 좀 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상가 같은 게 있을 거고 거기다가 서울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아침에 새소리 들을 일이 없었던 거예요.
아.
처음 들어오던 날 이후로는 자기가 창밖에 새 우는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였습니다.
야. A가 처음 들어왔을 때 들었던 새소리가 진짜 새소리가 아니라 귀신이 부르는 휘파람 소리.
휘파람 소리였던 거죠.
이야. 아니, 자식을 그런 식으로 버린 부모도 참 무슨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상 그냥 지낼 곳만 마련해 줬지 어디 터미널 같은 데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뉴스에서도 간혹 그런 뉴스가 나오죠.
네. 고독사.
참 부모라고 참 다 같은 부모가 아닌 것 같아요. 예, 바르게 키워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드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네.
자, 그리고 원치 않는 환경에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던 B라는 분의 명복을 빕니다. 부디 다음 생애에서는 좋은 부모님 밑에 태어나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너무 짠하네요, 이야기가.
네. 이야기가 사정을 알고 나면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좀 슬프더라고요.
그러네요. 오늘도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아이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